지금부터 미래인재육성을 위한 협력 비전에 대해 강임규 시장님과 김영길 교육장님의 공동 발표가 있겠습니다. 먼저 강임규 시장님께서 교육협력 성과와 이천이십일 년 교육지원 사업에 대해 발표해 주시고, 이어서 김영길 교육장님께서 새학기 코로나십구 대응과 미래의 삶을 디자인하는 행복 나주 교육에 대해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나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과 학생 여러분, 나주시장으로 일하고 있는 강임규입니다. 유난히 힘들었던 한 해를 보내고 새봄, 새 희망을 맞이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여전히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으며 우리의 일상과 사회 전반은 많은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미래의 소중한 희망인 아이들은 학교와 친구를 잃고 매우 혼란스러운 일 년을 지내며 다시 새 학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소중한 아이들을 잘 지켜주신 학부모님과 선생님들의 헌신적인 노력에 십이만 시민을 대표하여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행히 전 세계 곳곳에서 이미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으며 우리 시도 지난 이월 이십육일부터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학교와 친구들을 되찾아주고 함께 어울려 공부하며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소중한 일상을 되찾는 그날까지 조금만 더 힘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학부모님과 학생 여러분, 대도시에 인접해 있는 우리 나주의 교육의 현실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지만 희망이 가득한 학생들의 미래 교육 설계를 위해 우리 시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교육지원청과 지역사회를 함께하는 협력과 소통을 위해 교육행정협의회를 운영해오고 있으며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성과도 거둔 바 있습니다. 먼저 지난해 정부의 국정과제인 온종일 돌봄 체계 구축에 힘쓴 공로를 인정받아 교육부 장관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거두었습니다.
나주형 방과 후 돌봄 사업은 양육, 양육 공백과 돌봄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아파트 내 작은 도서관과 지역 아동센터, 행복마을 학교 등 돌봄 체계를 다양한 사업으로 나주시와 교육지원청, 학교, 마을 간 유기적인 협력으로 일궈낸 값진 결과물입니다. 서로 마음을 열면 더 많은 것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우수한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 시 고등학생 삼천이백구십삼 명에게 일 인당 십오만 원씩 전라남도 코로나십구 극복 고등학생 비대면 학습 지원금을 신속하게 집행하였습니다. 셋째, 등교하지 못한 학생들을 위해 급식 재료를 가정으로 배달해주는 친환경 농산물 꾸러미 지원 사업을 추진하여 일만 육천팔백사십사 명 학생의 가정에 꾸러미를 지원함으로써 학생들의 건강을 챙김은 물론 농산물 소비 촉진에도 기여를 하였습니다. 넷째, 초, 중, 고 대학생 총 사백팔십삼 명에게 삼억 구천팔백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여 미래를 이끌어갈 인재 육성에도 최선을 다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시민, 시민 여러분, 우리 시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로부터 학생들의 안전과 건강을 지키, 지키는 것을 시정의 최우선에 두고 심혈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먼저 학생들이 안심하고 학교에 등교할 수 있도록 코로나 방역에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선별진료소 이 개소와 생활치료센터 일 개소 등 가용 자원을 총동원하여 검사와 추적, 치료로 이어지는 K방역체계를 적극 가동할 것입니다. 아울러 학원, 독서실 등 청소년 이용시설에서도 방역 사각지대가 발생하지 않도록 철저하게 점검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일 년 나주시 교육 지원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금년에 사 대 분야 육십사 개 교육사업에 총 이백구십구억 원을 투입할 계획입니다. 첫째, 보편적 교육복지를 실현하겠습니다. 총 칠십육억 원을 투입하여 논 지엠오 식재료와 친환경 농산물로 구성된 무상급식을 제공하겠습니다. 또한 저소득 가정 학생의 균형 있는 영양 섭취를 돕기 위해 우유급식을 지원함은 물론 초등 돌봄 교실의 과일 간식도 꼼꼼하게 챙겨가겠습니다.
영어와 중국어, 원어민 보조교사 지원과 국악 분야 예술 강사 지원 사업에 총 육억 원을 투입하여 교육의 질을 높이겠습니다. 초중고 학생들의 교육 학력 향상 및 학부모 사교육비 경감을 위한 방과 후 학습 지원 사업 이십사억 원을 각급 학교에 지원하고 팔 개소 후 꿈사다리 공부방을 운영하여 방과 후 돌봄도 강화하겠습니다. 교육지원청과 공동으로 매월 최대 이십만 원을 지급하는 학교 밖 청소년 교육 참여수당을 시범 운영하고 시행 오 년째를 맞는 안심귀가 서비스 지원 사업을 통해 대중교통 취약지역 학생들에게 안전한 귀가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둘째, 미래 인재를 육성, 직접 집중 육성하겠습니다. 우수 학생에게 주는 학생 장학금뿐만 아니라 전남도 내 최초로 시행하는 대학 진학 축하금 지원을 통해 학부모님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드리고 관내 고등학교의 경쟁력을 키우겠습니다. 또한 음악, 체육 영역의 재능 개발을 위해 꿈키움 드림 오케스트라 운영과 체육 꿈나무 육성 사업에도 지원하겠습니다. 셋째, 미래를 준비하는 교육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통해 통학로 안전망을 구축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 개관을 목표로 추진 중인 빛가람 혁신도시 어린이 테마 공공도서관 건립에도 박차를 가하겠습니다. 초, 중, 고 십 개 교에 일억 원을 투입 에너지 과학교실 및 학습 동아리를 운영하여 대한민국 에너지 수도에 걸맞는 에너지 과학 학습 동기를 부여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삼 개소에는 꿈틀 어린이 학교 텃밭 교육을 운영하여 원예활동 프로그램을 통한 심신 건강 증진과 공동체 의식을 키워가겠습니다. 넷째, 진로 체험을 활성화하겠습니다. 총 이십일억 원을 투입하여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를 중심으로 삼천여 명의 청소년들에게 체계적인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겠습니다. 나주교육진흥재단을 통해 고등학생, 대학 진학 컨설팅과 중학생 진로체험 공모 등 변하는 교육 환경에 적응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겠습니다. 학생 승마체험 지원 사업과 저소득층 유청소년 평등, 평등한 스포츠 참여 기회 제공을 위해 스포츠 강좌 이용권을 지원하겠습니다.
다문화 가족 자녀들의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을 위한 다문화 가족 자녀 언어발달 지원과 책과 진로를 연계한 연령별 진로 독서 프로그램도 운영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급변하는 미래 사회를 살아갈 우리 아이들을 위해 눈높이를 맞추고 희망을 품고 꿈을 펼칠 수 있는 터전에, 터전을 마련해 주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우리 시와 나주교육지원청은 물론 지역사회 모두가 함께 힘을 모아 미래를 대비하는 새로운 교육을 착실히 준비할 것이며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의 디딤돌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과 학부모님 여러분의 아낌없는 조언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영길 교육장께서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한 나주교육의 협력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나주 시민 여러분, 그리고 나주 교육가족 여러분, 나주교육지원청 교육장 김영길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얼어있던 금성산 자락, 짙은 갈색 일변이던 영산강 둔치를 비롯한 나주 곳곳이 봄의 색으로 물들어가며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기운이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새학기를 맞이하여 학교의 일상회복과 지역의 미래 인재 육성을 위해 시장님과 교육장이 시민 여러분께 공동협력의 비전을 말씀드리게 됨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직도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가족 건강과 자녀 교육에 대한 불안감은 여전하지만 위기 상황에서 시민 여러분께서 보여준 위대한 시민의식은 코로나십구라는 비정상적인 환경을 극복하고 정상적인 교육활동을 가능케 하는 원동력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의 노력과 헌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를 빌려 시민의 안전과 행복, 모두가 소중한 나주 아이들의 배움과 성장을 위해 아낌없는 관심과 애정을 쏟고 계시는 강인규 시장님을 비롯한 나주시 관계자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시민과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나주교육은 지금 코로나십구와 같은 대규모 감염병 외에도 원도심과 혁신도시 사이의 교육 격차, 면단위 학교 학생수 감소 등의 위기와 공공기관 연계 교육활동, 민관학이 함께하는 지역교육 공동체 구축, 미래형 통합학교 추진 등의 난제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우리 나주교육지원청은 나주 학생들의 행복한 삶은 교육에 달려있다는 신념 아래 위기와 난제 앞에서 돌아가지 않으며 나주시를 비롯한 다양한 유관기관과의 연대와 상생을 통해 극복하겠습니다. 나주시와 손잡고 미래의 삶을 디자인하는 행복나주교육 구현을 위해 다음과 같이 노력하겠습니다. 첫째, 지역을 품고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배움이 즐거운 당당한 학생을 길러내겠습니다. 우리 나주는 에너지 관련 기업이 다수 소재하고 있는 대한민국 에너지 수도로서 이천 년 역사와 미래가 공존하는 호남교육의 중심으로서 학생 독립운동의 진원지로서 경제, 역사, 문화적 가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현재, 미래로 이어지는 교육활동으로 나주에 대한 자긍심을 갖춘 당당한 학생으로 자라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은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실시되는 온라인 학습을 지원하기 위하여 스마트 기기 보급사업, 원격 수업 거점학교 운영, blended 수업 선도학교 운영과 교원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 그리고 컨설팅을 통해 원격 수업의 질을 제고하고 또한 blended 수업의 장점을 활용한 배움 중심 수업이 운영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학생 교육 여건을 꼼꼼히 살펴 학생들이 사각지대에 노출되는 경우의 수를 최소화하겠습니다. 예, 우리 작년부터 에이아이 융합교육 선도학교와 미래형 스마트스쿨 구축 사업으로 소프트웨어 교육을 위한 학교 제반 여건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우리 나주교육지원청에서는 나주 소프트웨어 교육체험센터 그리고 전남 소프트웨어 미래체험센터 그리고 공공기관과 연계로, 연계로 알찬 창의융합 소프트웨어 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학생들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하겠습니다. 또 우리 나주 학생들이 스스로 꿈을 실현하기 위한 도전 활동인 목사골 미래도전 프로젝트, 지역사회와 연계한 역사문화 자연환경 탐방체험 활동을 통해 나주의 역사와 문화를 바로 알고 나주인으로서의 자긍심을 가지고 꿈을 키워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삼월 신학기를 맞아 지자체와 탄탄한 방역 시스템 구축 등 코로나십구 위기 총력 대응을 시작으로 자율과 책임의 안전한 학교를 구축하겠습니다. 올해 새학기 등교 수업이 원활히 진행되도록 각급 학교에 방역 인력과 방역 물품을 지난해보다 확대 지원하고 전국 단위 모집 기숙사 운영학교 입소생들에게 코로나 진단검사를 완료하여 안전한 등교 수업에 차질 없도록 준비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나주교육지원청과 나주시가 함께하는 탄탄하고 체계적인 방역 안전망과 촘촘한 급식망을 빈틈없이 가동하여 어떠한 조건에서도 학생들의 배움과 안전한 삶이 이어지도록 더욱 보살필 것입니다. 또 학생, 학부모, 교사 등 학교 구성원이 모두 참여하는 인성교육 캠프, 봉사활동, 공동체 사업 등을 통해 협력과 배려의 생활교육을 실천, 공감과 소통의 평화로운 학교 문화 구축으로 모든 학생이 행복한 학교 만들기에 앞장서겠습니다. 셋째, 지역경제 회복과 활성화를 우선하는 지역 밀착형 지원과 공감의 청렴한 행정으로 나주교육 신뢰도를 높이겠습니다. 지역의 성장이 있어야 교육도 성장할 수 있다는 인식을 바탕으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노력에도 동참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각급 학교 입학생 대상으로 꽃 한 송이 전달하기 사업과 나주교육지원청 일 인 일 화분 가꾸기 등을 통해 침체에 빠져있는 지역 화훼 농가 돕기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나주업체 제품 우선 구매, 지역 조달 우수업체 보호를 위한 행정혁신으로 침체에 빠진 지역 소상공인 보호 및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서도 함께하겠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나주 곳곳에 매력 있는 미래형 학교를 육성하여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피어나는 나주 청년이 돌아오는 나주를 만드는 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향후 사십 년 이상 노후화된 학교 건물을 친환경적이고 첨단화된 스마트 교실로 개선하고 미래형 공간 혁신 및 주민참여 시설 복합화가 구현된 그린 스마트 미래학교를 만들어 학교가 명실상부한 지역사회 중심 커뮤니티가 되도록 하여 지역과 함께하는 교육청으로 변모하겠습니다.
넷째, 교육과 보육 등 지역사회 중심의 통합 돌봄을 확대하는 노력으로 따뜻하고 평, 평등한 교육복지를 구현하겠습니다. 나주시와 함께 수요자 중심의 방과 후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교육 격차 해소 및 사교육 경감에 힘쓰겠습니다. 또 국정과제인 온종일 돌봄 체계 구축으로 모든 아이가 행복하고 안전한 공백 없는 돌봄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하여 맞벌이 가정 경제활동 지원 및 학부모 부담을 최소화해 나가겠습니다. 나주 관내 중고등학교 신입생 교복 무상 지원, 통학 취약지역 소재 학생들의 원활한 등하교, 등하교 체험학습, 방과 후 과정 등의 에듀버스 및 에듀택시 이용을 확대하여 학부모 교육비 경감, 교육 여건, 요건을 꾸준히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나주시를 비롯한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통해 지역교육자치 실현의 기반인 혁신교육지구 안정적 운영으로 소통과 협력의 교육자치를 실현하겠습니다. 계속 이어왔던 사업, 올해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제삼 기 전남 나주혁신교육지구를 운영합니다. 학교문화혁신, 역량 중심의 특색교육과정 운영, 지역과 함께하는 거버넌스 구축을 통해 꾸준히 변화하고 발전하겠습니다. 앎이 삶이 되는 교육, 마을을 담고 학교를 품는 교육으로 마을교육 공동체 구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나주시와 민관학이 함께하는 나주교육지원센터 구축을 위해 힘을 모아 학생교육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더불어 소규모 학교와 시읍 지역의 과대 과밀 학급의 불균형 해소를 통해 적정 규모 학교를 육성하기 위한 제한적 공동학구제 운영을 확대하여 학생, 학부모의 학교 선택권을 보장하고 특성화 교육과정 운영으로 교육 수요자 중심 교육이 실현되도록 살피겠습니다. 존경하는 나주시 교육가족과 시민 여러분, 우리 나주교육지원청은 올 한 해 지자체와 손잡고 코로나로 흔들린 학교의 일상을 회복하고 미래 사회의 변화를 주도할 교육적 토대를 구축함으로써 지속가능한 미래 나주교육의 원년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앞으로도 미래의 삶을 디자인하는 행복 나주교육을 만드는 데 변함없는 지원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모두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